안녕하십니까, 정동원입니다. 요즘 원달러 환율이 얼마입니까? 천백 원대죠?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초 원달러 환율은 칠백 원대까지 떨어집니다. 삼조를 바탕으로 우리 경제 국제수지 흑자는 꾸준히 이어졌고요. 성장률만 보더라도 그해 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의 원화 절상 압력이 거셌던 겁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원화 절상을 하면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이때만 해도 우리나라 수출은 제품의 질보다는 저렴한 가격을 경쟁력으로 내세우던 때 아니었습니까? 그해 십일월 초 우리 정부는 쇠고기, 포도 등의 농산물과 냉동 감자 등의 수입을 개방하기로 합니다. 왜일까요? 미국의 원화 절상 압력을 어떻게든 비껴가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연말 재무부의 발등에 떨어진 불은 통화정책이었다. 삼절을 바탕으로 한 국제수지 흑자가 이어지면서 돈이 흔해졌다. 게다가 대통령 선거로 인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 있었다. 바로 그 돈을 언제 어떤 시점에 가장 효율적으로 걷어들이는가 하는 점이 현안이었다.
국채 금리를 올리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시중에 풀린 자금을 걷어들일 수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잘 연구해서 방법을 찾아봅시다. 찾아서 내년도 경제운용 계획에 포함시킵시다. 그것 갖고 장관님께 결재를 받으면... 어.
아, 이 차관보.
예, 차관님.
좀 이따가 민정당에서 누가 갈 거예요.
민정당에서요?
아, 그 국민주 문제인데 그게 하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희는 현 시점에서 어려운 이유를 충분히 말씀드렸는데요.
하여튼 위에서 그렇게 결정이 났으니 당 인사가 곧 갈 겁니다. 좀 만나보십시오, 그럼.
아니, 뭡니까, 차관보님?
국민주를 한답니다.
예? 아니, 그건 문제가 많아서 엄두를 못 내고 있었던 건데 갑자기 왜 하는 걸로 결정이 난 겁니까?
사실 재무부는 이미 국민주 보급 방안을 연구해오고 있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 국민주를 보급할 경우 파생되는 문제점들이 적지 않다는 판단으로 일단 덮어뒀던 것이다. 그런데 왜 이 시점에서 갑자기 국민주 이야기가 나온 것일까?
그로부터 얼마 뒤 여당의 한 인물이 재무부를 찾았다. 용건은 국민주 보급 방안이었다.
지시는 받았습니다만 당에서 갑자기 국민주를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가 뭡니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야당 대선 후보 쪽에서 국민주 보급 계획을 선거 공약에 포함시킬 거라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뭐요?
이건 몰랐으면 몰라도 이미 안 이상 선수를 뺏기면 안 된다는 게 당의 방침입니다. 또 그 사실 국민주의 경우는 재무부에서 이미 보급 방안을 연구하고 준비해오지 않았습니까?
연구해 왔죠. 연구해 왔는데 문제가 많았습니다. 특히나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 있어서 통화관리가 먼저입니다. 이런 내용은 이미 당 쪽에 여러 차례 의견을 전달했지 않습니까? 게다가 미국의 통상 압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 미국의 원화절상 요구에 대해서는 일단 새 정권이 들어서면 하겠다. 지금은 대선 기간이라 어쩔 수가 없다 하면서 양해가 된 부분 아닙니까? 그 지난번 일부 농산물에 대해 수입 개방을 한 것도 그런 부분 때문이었고 말입니다.
하지만
국민주 보급, 그 위에서 결정이 난 거니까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안 됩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안 통합니다.
이때 결정된 국민주의 내용은 일곱 개 공기업의 주식 오조 원어치를 오백만 가구의 서민들에게 국민주로 보급한다는 내용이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건 국민주 보급 정책의 실무는 재무부가 했는지는 몰라도 발표는 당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 알아서 하십시오.
그로부터 얼마 뒤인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이일 국민주 보급계획안이 여당 주도로 발표되었다. 대선을 약 보름 앞둔 시점이었다.
예.
이국장, 지난번에 논의했던 통화정책, 국제이자로 시중통화를 걷어들이자고 한 거.
아, 예.
연말인데 그거 빨리 작성해서 가져와야지. 아직 안 갖고 오고 뭐해요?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 정부 관료가 정책적 판단을 갖고 플랜을 만들어도 그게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 하루아침에 바뀌는데, 그래서 일할 맛이 안 납니다.
이국장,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국민의 세금으로 녹을 먹는 관료인데 할 일은 해야 하잖아요.
차관보님, 대선을 통해 정권이 바뀌면 경제 운영 기조도 확 바뀔 건데 이거 지금 마련해봤자 소용없는 일입니다. 괜히 헛수고하는 거 아닙니까?
매년 십이월이면 이듬해 경제 운영 계획이 발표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이것조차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경제관료의 말인즉슨 정권이 바뀌면 경제 기조가 확 바뀔 텐데 경제 운영 계획 자체를 어떻게 짤 수 있냐 이거였습니다. 물론 시쳇말로 비겁한 변명이고 복지부동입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우리 경제에 주어진 현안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했었어야죠. 당시 우리 경제는 삼저 호황기였지만 우리를 둘러싼 대외 여건들은 요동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한 해 앞에 경제 운영 계획조차도 마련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오공화국 말기, 경제관료들이 이듬해 경제운용계획을 마련하지 못한 원인 가운데는 전두환 현 대통령과 노태우 대선 후보의 경제관 차이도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다.
아, 김종인 의원. 예, 많이 기다렸습니까?
아닙니다. 어서 오십시오.
당시 노태우 후보의 경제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사람은 김종인 민정당 의원이었다. 지난 오월 원희영 민주당 의원은 김종인 전 새누리당 국민행복추진위원회 위원장을 지목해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 당시 헌법에 경제민주화 조항을 넣는 등 경제민주화의 상징성이 높은 인물이라고 밝힌 바 있다.
요새는 시간이 없어가 이래 아침 식사라도 같이 하는 게 아니뭐 도통 김 의원한테 경제 강의를 들을 수가 없어요. 응? <laughs> 자, 그 천천히 많이 드십시오.
아, 예.
에, 저 어젯밤에 말이요. 음, 각하를 만났어요.
아, 네.
뭐, 몇 가지 내가 부탁드릴 일도 있고, 또 각하께서도 내한테 당부하신 것도 있는데, 근데 그 재벌 문제 말이요.
예.
그 걱정을 좀 하시는 것 같아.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 여러 이야기를 하셨는데, 만약 경제 민주화가 되면 재벌들이 기업하는데 그 애로가 있지 않겠느냐.
네.
그 재벌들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건설하기까지 있었던 역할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뭘 하셨습니까?
<laughs> 아, 나야 뭐 김 의원한테 배운 대로고 대답을 했지. 응? 국가는 균형 있는 국민경제 성장과 적정한 소득 분배를 위해 노력하고 시장 지배와 경제력 남용을 방지해야 하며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통한 경제 민주화를 위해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laughs> 어때요? 예? <laughs>
정답을 말씀하신 겁니다.
아, 아, 저, 근데, 그 일부 재벌들이 정치자금 양성화로 맞서던데, 나는 그게 걸려요.
뭐가 걸리십니까?
정치자금이라는 게 말이에요. 양성적인 자금으로 안 되는 부분이 실질적으로 있습니다.
후보님,
아, 아, 왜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래요?
다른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경제 부분만 놓고 본다면 말입니다.
예.
우리 경제가 지금 대선 때문에 많은 것을 희생하고 있습니다. 만일 후보님께서 정권을 잡으신다면 그 희생을 바탕으로 정권을 잡으시게 되는 겁니다.
그런 감이 없잖아 있기는 하지요.
우리는 압축성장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고도성장도 했습니다. 그러나 경제와 관련해서 앞으로 우리가 맞게 될 시대는 과거와는 분명히 다를 겁니다. 재벌 문제를 포함해서 그거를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예, 알았습니다. 내가 그걸 모르는 바는 아니지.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박수서, 빨리 와요.
그즈음 전두환은 청와대 핵심 참모들과 함께 청와대 뒷산을 오르고 있었다.
아, 아이고, 좋다. 나는 이 찬바람이 참 좋아.
예, 각하의 건강 대단하십니다. 제가 겨우 여기까지 따라왔고, 저, 저 밑에 수석들, 비서관들 좀 보십시오.
운동들을 안 해서 그래, 운동들을. 에? 내 특전사 시절 말이요. 겨울에 이 정도 산행, 행군은 아무것도 아니었어.
저, 잠시만 좀 쉬시죠.
그럽시다. 음. 예, 풀숲에 잠깐 앉을까?
예.
음.
아, 예. 노태우는 잘하고 있나?
뭘 말씀이십니까?
경제 공부.
아, 그 김종인 의원으로부터 특별 과외를 받으며 열심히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노태우 주변에 인물들이 상당히 많아.
예.
그 인물들의 면면을 내가 잘 아는데, 에? 이 대개가 이 친체벌주의자들이라고.
아, 그렇죠.
근데 노태우가 경제민주화 얘기를 하고 분배 얘기를 하고 해도 이거 가만히 있어.
예.
와 그런 것 같아요.
아, 글쎄요.
선거는 국민들이 하는 거예요. 어? 재벌은 전체 국민들로 봤을 때 몇 퍼센트 안 돼, 이게.
아, 예.
그러니 입 다물고 있는 기지. 에?
아, 각하. 그 노태우 후보의 주변 인물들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요?
얼마 전에 노 후보님 진영에 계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다른 거는 그렇고 제가 인플레 걱정을 했습니다.
수치상으로는 이 별 문제가 없잖아.
아, 각하, 국민들에게는 수치보다도 체감 경기란 게 있습니다.
박수사,
아, 예, 각하.
경제 수석으로 경제를 걱정하는 거 이게 당연해. 응? 하지만 너무 걱정하는 거 그것도 병이야. 그게 더 큰 문제일 수도 있다고.
아, 저, 각하.
내가 장담을 하지. 노태우가 대통령이 돼도 경제는 내가 짜놓은 틀을 그대로 이어받을 수밖에 없어. 어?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clears throat> 아유, 이게, 이 바람이 너무 차네, 에? 꼭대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이제가 올라가 봅시다.
출연 전두환, 노민, 노태우, 이재용, 김종인, 원호섭, 민정당 인사 백경훈, 박영철, 최한석, 재무부 국장 조민수, 재무부 차관 김인, 재무부 차관보 전종구.